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가 처음 사용된 구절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11장 26절 말씀에 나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25절 말씀에 보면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갔다고 기록한 것으로 봐서는 26절 말씀에 나타난 그 둘은 바로 바나바와 사울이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제가 사울이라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로 바울에 대해서 어떤 사역을 했던 것으로 많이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바울 되었다 그러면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사울이 바울이 되었구나 이렇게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 오늘 본문에 보신 것처럼 여전히 사울은 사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13장에 와서 이제 바나바와 바울을 떠나 보낼 때 그 이름을 사울이라 하는 바울이라고도 하는 사울, 이렇게 이제 명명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할 당시만 해도 여전히 사울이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도 바울, 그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울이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사울로 칭하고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렸던 어떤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불렸는가, 그리스도인이라 불린 그들의 삶을 오늘 한번 좀 조명해 보면서 말씀의 은혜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초대 교회에는 그 당시에 가장 큰 도시는 로마였습니다. 로마가 한 제국을 이뤄서 다스리고 있었고 그 중심에는 로마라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가장 큰 도시는 이집트에 있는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큰 도시가 오늘 본문에 나타난 시리아에 있는 안디옥이라는 도시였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곳은 굉장히 큰 도시였고 이 안디옥이란 지역은 헬레니즘 문화뿐만 아니라 헬라 문화의 중심지기도 했지만 동서양의 문화가 교차되고 융합되는 것이 바로 안디옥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안디옥이란 지역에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 당시의 교회의 모습을 보면 처음부터 성경에도 보면 안디옥 교회라고 부르지 않고 안디옥에 있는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디옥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지명이고요, 교회라는 것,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눠지고 그 말씀이 살아 숨쉬는 곳을 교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또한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무엇보다 여러분의 몸을 거룩한 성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전 또한 잘 가꾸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심방을 다니다 보면 참 안타까운 시간들을 많이 경험하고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연세가 들어가면 들어가실수록 거동이 불편하시고 힘드셔서 집에만 머물러 계시는 모습들도 볼 때마다 어떻게 하면 이분들을 조금이라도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환경에, 정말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이 가을 하늘 높다 하는 그 아름다운 환경들을 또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시간들을 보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아마 곧 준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운 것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몸이긴 하지만 젊을 때 어떻게든 더 잘 관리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제가 아파봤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쁜 인간들, 죄가 많은 인간들은 사용이 되어져도 몸 아프면 사용이 안 되어진다고, 하나님께서 쓸 수가 없다고. 그만큼 건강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그냥 건강이라는 것을 뛰어넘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육체를 가리켜 거룩한 성전이라고 부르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교회에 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된 그 교회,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정말 이제 겨울이 다가오기 전에 정말 좋은 이 가을 더 운동하시고 무엇보다 많이 걸어 다니시되 복음을 전하는 그 걸음걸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까 기도 때도 그렇게 기도했는데요. 추수감사절이 다가올 때 그냥 벼에 익은 곡식들만 추수할 것이 아니라 영혼의 추수할 때를 위해서 준비된 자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잘 사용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이런 안디옥이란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데요, 이방인들을 위한, 또한 세계의 복음화를 위한 그 세계 선교의 첫 시작이 되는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 당시에 모든 문화들이 공유되어지고 함께하고 있다는 측면을 봤을 때도 그곳에서 복음이 잘만 자라나면 이것이 전 세계에 흩어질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한번 해보게 되어지는데요. 그 당시에 오늘 이 말씀을 전할 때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인생의 쓴맛 속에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불림을 받았더라. 그 당시에 살았던 그 그리스도인들, 이 제목만 봐서 아시겠지만 인생의 쓴맛을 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쓴맛 다음에 다가오는 것이 뭐냐면 바로 세계의 복음화. 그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더라는 것입니다. 내 삶이 조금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신앙을 지켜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던 자들로 말미암아 복음화가 이루어져 갔더라. 그 교회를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그 말씀이 증거되어져 갔더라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첫 시작이 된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제목 말씀에서 인생의 쓴맛 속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 있듯이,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 그때 그 핍박을 피해서 성도들이 안디옥이란 지방에 피신해 와서 세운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자신의 고향과 집을 버리고 가족과 친척과 떨어지는 그 고통 중에 신음하면서 어떻게든 살려고 찾아온 곳이 바로 안디옥이었고 그곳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쓴맛, 신앙생활의 쓴맛을 경험한 자들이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칭함을 받는, 즉 기독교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 칭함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뭔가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고 뭔가 좋은 상황들 속에서 그 좋은 것들이 날 것으로 생각을 하게 되지만, 사실은 그런 좋은 사람 혹은 어떤 좋은 환경, 이런 것들은 끊임없는 실패와 좌절 속에서 생겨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에디슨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생에 많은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실패가 아니라 이것은 실험이다. 실패가 아니라 실험이다. 이것이 오늘 전기를 개발하지 못하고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이 전구가 개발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전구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에 이 모든 과정들은 실패가 아니라 실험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걸 보게 되어집니다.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 가운데 힘들다 어렵다 하는 그때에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어지고 또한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어지고 힘들다 어렵다는 때에 더 기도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게 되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그 안에서 성장되어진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닥 녹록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IMF 때보다 더 힘들다는 그 세계가 지금 다가오고 있고 그 시기가 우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정말 한창 부동산 바람이 불고 뭔가 나도 집을 가지면 이제는 뭔가 부자 될 것처럼 이런 생각을 했던 그 시기도 이제 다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사는 집들마다 점점 집값들도 떨어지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을 돌아볼 때 아, 힘든 상황이구나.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도 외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힘들구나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 시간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진 그리스도인들에게 되기 위한 그런 실험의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정말 이 시간 옥석이 가려지는 그런 시기가 바로 오늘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가 아닐까. 오히려 믿음이란 것이 그냥 내가 믿는 믿음이 다인 것처럼 믿고 살아가는 그런 이런 혼합주의 같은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을 때 그 안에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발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 불림받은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세워진 주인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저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 이곳에서는 사울이라 칭하고 있는데요. 예루살렘에서 파송받은 바나바와 사울이 1년간 모여서 큰 무리를 가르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생각해봐도 지역 갈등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협치를 이룬다고 노력하지만 오히려 정치라는 것을 통해서 심지어 정당의 색깔을 달리하는 경우에는 교회 안에서도 싸움으로 인하여 나뉘어지는 것을 쉽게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디옥에 있는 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뭉쳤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기를 거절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생각과 다른 그 무언가를 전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쉽지 않은 내용 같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의 배경이 무엇인지, 정말 내가 보고 배울 만한 사람인지를 우리는 자연스럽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 가르침이 무엇에 대한 가르침이었나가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그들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꾸준히 가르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꾸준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으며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었다라는 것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보여줬던 것입니다. 즉 이 안디옥 교회에 와서도 가르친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아는 세상의 좋은 학문이나 지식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지식을 뛰어넘어 생명이라는 것이 인정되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바 예루살렘은 시리아의 안디옥이라 불리는 이 지역에 비하면 굉장히 시골에 속하는 지역입니다. 그런 시골 촌뜨기가 와서 바나바는 그 예루살렘으로부터 파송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 당시에 스데반의 핍박을 통해서, 스데반 집사의 죽음을 통해서 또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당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로 옮겨온 것과 동시에 그 당시에 또 많은 사람들이 그 헬레니즘 문화에 있는 많은 사람들, 특별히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람들이 주의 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인도함을 받고 교회에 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때 그들에게 필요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그 사랑과 그 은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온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런데 그 바나바는 어디서 왔냐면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것이죠. 그런 시골 촌뜨기가 와서 서울의 중심에 있는 가장 큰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교육이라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하나님을 경험한 것을 나눔에 있어서도 자주 듣게 되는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어디에서 공부했는가라는 거예요. 바로 그분 안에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 말씀을 더 권위 있게 해주는 것은 그 안에 담긴 성경이 아니라 그분이 어느 대학을 나왔느냐, 어디서 배웠느냐, 어느 지역 사람이냐 라는 거라는 거죠. 부흥회를 이렇게 여러분이 경험하셨고 많이들 이렇게 부흥 강사님들이 오셨는데, 김호성 목사님께서 충청도 사람이라고 하셨나요?
제가 저희 교회 부흥회 때 김광성 목사님인가요? 아무튼 두 분 중에 한 분이 본인이 지역이 여기였다고. 근데 그때 저희 교회 성도님들도 참 많은 은혜를 받는 것을 제가 목격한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아멘도 컸던 것 같고, 우리 동네 사람, 이분 말씀 참 편하게 들린다라는 그런 생각을 저도 잠깐은 해봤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 안에 감춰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가 무엇이냐라는 것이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어디서 배웠느냐, 무엇을 했느냐, 그 배경이 무엇이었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오히려 그 속에 감춰진 하나님의 말씀보다 뭔가 더 권위 있는 것처럼 보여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사역자들 사이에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사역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서울교회에 있는 교회에서 뽑아주지도 않는다고. 그래서 서울에서 한번 벗어나면 서울 인근까지는 올지 몰라도 인서울로 다시 돌아오기는 힘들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서울은 대한민국 인구의 4분의 1이 모여 사는 곳이고 좋다는 대학들도 다 그곳에 모여있죠. 지금 정시 수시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도 인서울, 인서울이라는 것을 많이 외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서울에서 태어난 것 자체가 서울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 스스로 내가 뽕을 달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쓱 떼게 되어지는 그런 환경이 그냥 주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 있는 어떤 교회를 이렇게 사역을 하다 보면 그 안에 있는 성도님들은 지역교회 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이렇게 거짓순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러 가게 되면 그 지역에 있는 웬만한 목사님들도 보다 본인들이 더 많은 교육을 받았고 성경에서 더 뭔가 엄청난 은혜와 경험들을 한 것처럼 어깨 뿡뿡 이렇게 들어가서 그곳에 가서 뭔가 가르치려고 드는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저 스스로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그곳에서 살면서 이것이 뭔가 살았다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라 서울 사람들이 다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많이 배우고 많이 알고 있다는 것이라, 많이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도 자녀들은 말은 태어나면 제주도로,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낸다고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핍박을 피해온 자들이 많다고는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서양의 좋은 학문들을, 좋은 문물들을 배우고 익힌 자들에게 있어서 굳이 시골에서 온 사람을, 그 바나바를 인정하고 그들의 학문을, 그들 안에 예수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것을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학문으로 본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목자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목원일 수도 있지만 각 우리 교회에서 그들을 인정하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로 일꾼으로 세워서 목자로 세워진 분들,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혹 여러분보다 대학을 조금 못 나왔다, 혹은 여러분보다 경제 사정이 좀 못하다, 뭔가 좀 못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있다면 그 말씀 그대로를 인정하고 따라하고 배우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사람의 됨됨이를 바라볼 때 무엇을 가졌느냐, 무엇을 배웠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는가, 그것이 먼저 보여지고 그것을 따라 보고 배우고자 하는 그 마음의 열정이 저희 삶 가운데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또한 교사로 교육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가? 단순하게 예루살렘에서 온 바나바 같은 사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핍박했던 그런 사울이 돌아온 것을 품어준 것을 뛰어넘어서 성경책 펴놓으셨으면 13장 1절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13장 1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이들은 바나바와 사울과 이런 사람들이죠. 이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1절 말씀에 나온 니게르라는 말은 라틴어로 검다, 검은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레네라는 곳도 아프리카를 뜻하고 있습니다. 즉 안디옥 교회 지도자들은 이방인을 개처럼 여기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종들과도 같은 개처럼 여겼던 그런 아프리카 사람들이 그들의 교사요, 그들의 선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 headship은, 리더자들은 그냥 유대인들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선지자로 교사로 누가 있었냐? 전혀 나와 인종이 다른 이방 신학, 이방 문학을 가지고 이방 배경을 갖고 있는 오히려 우상을 섬길 것 같은 그 사람들을 오히려 리더자로 인정하고 그들을 교사와 선지자로 삼았다라는 것은 아주 특이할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오늘 아마 이 시간에 여러분보다 뭔가 더 못 배우고 정말 대학교까지도 나오지도 못한, 그냥 단순하게 고등학교 졸업 혹은 고등학교 졸업도 못한 중등학교까지밖에 졸업 못한 그런 나라, 그런 사람이 혹 여러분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한다면 과연 이것이 쉽게 받아들여질 수 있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 안디옥 교회가 가진 문화는, 가진 이 성향은, 그 교회의 권위는 그냥 세상의 지식이나 학문이나 그들의 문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교회가 말하고 있는 그 사랑의 공동체는 이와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이러해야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누구인지 간에, 색깔이 다르든 사상이 다르든 배경이 다르든 그것과 별개로 그 사람이 배운 학문이나 지식을 뛰어넘어서 그 안에 살아 역사하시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된 교회, 그런 말씀이 중심이 되어져 있는 사랑의 공동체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교회와 또 우리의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세상의 그 어떤 학문과 지식보다 더 인정하고 그곳에 세상의 그 어떤 학문도 가져다 줄 수 없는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믿는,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섬기는 그런 온전한 교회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성전으로 교회로 부르신 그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지식을 뛰어넘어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정되는 그런 삶이 매일매일 살아들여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바나바도 교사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 사람을 가리켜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지역을 뛰어넘었고 학문을 뛰어넘었고 학연 지연을 뛰어넘은 착하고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을 리더로 교사로 인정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빈부귀천 세상의 지식이 꼽꼼을 뛰어넘어서 그 생명의 말씀 있는 곳에 대한 사모함과 열심이 우리 안에도 마음껏 생겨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적으로 뛰어난 무언가를 잘하는 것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인정하며 온 우주 만물의 통치자가 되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인정하는 그 삶, 그래서 그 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 곁에 우리가 머물고 뿐만 아니라 그 은혜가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세상에 영향력 있는 그런 믿음의 삶 꾸준히 살아들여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믿었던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보고 경험했습니다. 그 박해를 피해 도망쳐온 사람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요, 그들에게 있어서 신앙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것이 정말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가치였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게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일하기를 축복합니다. 직장과 일터에서, 가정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신앙만큼은 놓치지 않는 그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평생 붙들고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요, 천하에 흉년이 든다라고 그렇게 말했고 그 선지자가 와서 이 말을 하는 것을 들었고 말 그대로 유대에 사는 이 형제들에게 이 곤란한 상황이 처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흉년이 왔을 때 이 안디옥 교회는 그것을 이미 준비라도 한 것처럼 그들의 가진 것들을 나누게 되어지는데요, 29절과 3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네, 말씀 그대로 그들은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자신들에게 있는 것을 작정하고 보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준비된 자가 이 일들을 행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살아있는 삶, 그렇게 준비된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어려운 때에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요함이 있다면 그 부요함은 여러분에게 준비된 것이라면 이것이 정말 잃어버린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히 힘들다 어렵다 하는 사람들에게 잘 증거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통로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게 사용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교회와 또 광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이 증거되어지고 있을 때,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봤을 때 나는 광야에 머문다 할지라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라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조차 경험하지 못하는 이방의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가진 그 은혜와 그 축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이미 약속받은 자라면, 그 천국이 이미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져 있다면 나만 갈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천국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천국을 소개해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에게 가진 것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그것이 인정되어진다면 내 가진 것 또한 이 땅에 잃어버린 자, 굶주린 자들을 위해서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안디옥 교회는 비로소 그 일들을 감당할 때 그리스도인들이라 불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시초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복음은 어떻게 전해지는가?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이 모인 곳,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뿐만 아니라 그 안에 긍휼한 마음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증거되어지는 교회, 이런 교회가, 그 교회가 부흥이 되어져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눠주게 되며 그 안에, 교회 안에 넘쳤던 그 성령의 역사가 이방의 많은 민족들과 나라들과 교회들에 전파되어져서 그들을 살리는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여 볼 때 오늘 저 여러분의 삶이 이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을 보고 축복할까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다시 한번 축복할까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며 세상적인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누구든 상관없이 그 말씀 자체를 인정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힘썼으며 그들의 삶을 또한 누구에게든지 나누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축복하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오늘을 살아가는 삶이 버거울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핍박을 받아서 오히려 도망쳐온 그들의 삶 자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하여졌을 때, 성령 충만하여졌을 때 그들에게 있는 그 조금, 도망자들이 있어봐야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까지도 오히려 각 사람들이 힘을 모아서 있는 대로 섬기며 봉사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 굳건히 세워지고 부흥의 씨앗이 되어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이 그 복음의 씨앗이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 가정과 우리가 속한 일터와 직장 생활에서 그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씨앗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맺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잘 전달되어지는 그런 공동체, 그런 교회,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림받는 그 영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선포문 제가 올려드렸는데요, 우리 목사님들 나오시는 동안에 우리 함께 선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주여, 그리스도인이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소서. 주여, 모이면 기도, 흩어지면 복음 전하게 하소서. 주여, 성령 충만한 삶 살게 하소서. 주여, 나누는 삶 살게 하소서. 주여, 사람들로 칭찬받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 주여, 예수님을 머리로 아름다운 공동체 이루게 하소서. 주여, 거룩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소서. 주여, 부흥하는 나라와 민족 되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 빈들의 마른 풀같이 함께 찬양할 때 주님 성령의 단비를 부어주셔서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하여 열매 맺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니다.